오늘 말씀은 열왕기상 8장 54절부터 66절, 제목은 성전 봉헌과 축복 감사입니다. 솔로몬은 성전 완공과 관련하여 아버지 다윗에 대해 수차례 이야기를 했습니다. 성전을 이야기할 때 다윗을 이야기하지 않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비록 성전을 자신이 완공했지만 이 성전이 존재하게 된 것은 전적으로 아버지 다윗이 있었기 때문임을 알기 때문이죠. 사실 이런 솔로몬의 모습은 시근이 들었다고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시근이 없는 사람 같으면 자화자찬에 자기 업적이라고 했을 것입니다. 가령 롯은 삼촌 아브라함 때문에 부자가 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자신의 목자들과 삼촌의 목자들이 싸울 때 중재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헤어지게 되었을 때에도 자신이 먼저 좋은 땅을 선택했습니다. 이런 모습이야말로 시근이 없다라고 할 수 있겠죠. 시근이 없는 사람을 보면 인상을 찌푸리게 됩니다. 배우지 못했다는 생각도 하게 되죠. 저런 사람과는 엮이고 싶지 않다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솔로몬은 달랐습니다. 아버지 다윗을 이야기하는 모습이 아주 흐뭇합니다. 이런 흐뭇한 모습을 끝까지 볼 수 있었다면 참 좋았겠지만 그 부분이 아쉽기는 합니다. 솔로몬의 흐뭇한 모습은 아버지 다윗에게서 끝나지 않습니다. 솔로몬은 완공된 성전 앞에서 또 한 사람을 초청합니다. 그가 바로 모세입니다. 이전 말씀이었던 53절에서도 모세를 언급했었는데요. 56절에서도 모세를 이야기합니다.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그가 말씀하신 대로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태평을 주셨으니 그 종 모세를 통하여 무릇 말씀하신 그 모든 좋은 약속이 하나도 이루어지지 아니함이 없도다. 성전이 있기 전엔 성막이 있었죠. 그 성막은 모세로부터 시작되었다는 것을 솔로몬도 모르는 바가 아니었습니다. 그러니 성전을 이야기할 때 성막을 이야기하지 않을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마치 성전을 이야기할 때 다윗을 이야기하듯이 말입니다.
솔로몬은 성막을 통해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는 사실을 주지시킵니다. 53절 주의 종 모세를 통하여 말씀하신 같이, 동일하게 56절에서도 그 종 모세를 통하여 무릇 말씀하신 그 모든 좋은 약속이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성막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 주셨습니다. 이 모습 그대로라면 하나님은 솔로몬을 통해 말씀하실 것이고 성전을 통해 주의 백성들을 만나 주실 것입니다. 솔로몬이 지금 모세를 언급하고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었던 것입니다. 모세는 지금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든 시대 최고의 인물로 추앙합니다. 솔로몬이 살았던 시대라고 해서 예외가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랬기 때문에 솔로몬은 지은 성전으로 인해 그의 영적인 위상도 모세에 버금간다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솔로몬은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57절과 58절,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함께 계시던 것 같이 우리와 함께 계시옵고 우리를 떠나지 마시오며 버리지 마시옵고 우리의 마음을 주께로 향하여 그의 모든 길로 행하게 하시오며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키게 하시기를 원하오며 우리 조상 즉 모세와 함께 계셨던 것과 같이 우리 즉 솔로몬과도 함께해 주십시오. 그런 소망을 올렸습니다. 우리 조상 즉 모세를 통해 명령하신 말씀이 지켜졌듯이 지금 우리 즉 솔로몬을 통해 명령하신 말씀도 지켜지기를 원한다고 기도했던 것입니다. 솔로몬은 모세를 통해 출애굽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통해 주셨던 말씀으로 광야 생활에서 승리했던 그런 모습을 자신도 구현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와 함께 했던, 조상들과 함께 했던 장면을 초청하고 있는 것이 아닐까 싶어요. 우리도 승리하는 삶을 살고자 할 때마다 믿음의 선배들을 초청하지 않습니까? 솔로몬도 그런 선배들처럼 승리하는 삶을 추구했던 것 같습니다.
모세가 광야 생활을 통해 이방 민족에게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전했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이 라합이죠. 소문만으로도 정탐꾼들을 보호하지 않았습니까? 자신도 성전을 통해 그런 세상 만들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실제 스바 여왕이 찾아올 정도로 그 꿈을 이루기도 했습니다. 반복하여 말씀드리지만 그 모습을 끝까지 지키지 못한 것이 정말로 아쉽습니다. 60절 이에 세상 만민에게 여호와께서만 하나님이시고 그 외에는 없는 줄을 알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솔로몬이 추구했던 세상이지 않겠습니까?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신이심을 만민들이 알기를 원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이방인들도 성전 중심의 기도를 하면 들어주시라고 했던 것이죠. 성경은 단순히 예배하는 공간만이 아니라 만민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의 일환이었습니다. 솔로몬은 성전 앞에서 다윗과 모세를 언급하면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도 모세와 다윗 앞의 백성들과 같아지기를 소망했습니다. 61절 그런즉 너희의 마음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온전히 바쳐 완전하게 하여 오늘과 같이 그의 법도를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킬지어다. 모세를 통해 전해진 말씀으로 광야 생활을 승리했습니다. 다윗을 통해 주신 말씀을 통해 통일 왕국을 이루었습니다. 이제 솔로몬도 자신을 통해 주신 말씀으로 그러한 시대 이루기를 소망했던 것입니다. 솔로몬은 성전에서의 기도를 끝낸 후에 거대한 성전 봉헌식을 갖습니다. 63절은 솔로몬이 하나님께 드린 예물에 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엄청난 예물을 드렸습니다. 그러자 공직에 있던 자들과 백성들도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겠죠. 그래서 모두가 자원하여 예물을 드렸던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 모습 또한 아버지 다윗의 복사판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다윗이 성전 건축을 위해 예물을 드렸던 장면이 역대상 29장에 나옵니다. 다윗의 모든 가문의 지도자들과 백성들이 드렸던 것보다 많이 드렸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드림의 중심엔 즐거이 손에 채워 여호와께 드렸다고 했습니다.
솔로몬이 아버지의 이런 모습을 기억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성전 봉헌식에 아낌없이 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이야말로 진정한 부전자전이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자녀가 이런 영적인 모습을 닮아간다면 참으로 영광이겠습니다. 성전 봉헌식은 말 그대로 축제 중에 축제가 되었습니다. 66절에 백성들은 왕을 축복했고 돌아가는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로 인해 기뻐하고 즐거워했다고 합니다. 할렐루야! 이런 모습이 충만할 때 공동체는 참된 기쁨으로 충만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 땅의 교회가 또한 성도들의 가정이 이렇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우리 모두 이런 모습으로 충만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